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오늘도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 체크를 좀 해볼 건데, 일단은 오늘 미국 신용등급의 하향 조정이 나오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빠졌습니다. 사실 지난 6월부터 해서 수개월 동안 부채한도 상향을 둘러싸서 계속해서 정치적 대립이 이어졌는데 결국은 이 신용등급 강등으로 이어져 버렸습니다. 그에 따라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가 한 1.9% 하락을 좀 했고, 코스닥은 마이너스 한 3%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2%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, 지수가 워낙 많이 빠졌다 보니까 지금 이 시장의 수급이 많이 몰리고 있는 이 초전도체 섹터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섹터가 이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. 이 포스코 그룹주들도 예외는 아니었는데, 먼저 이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5.8% 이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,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5.4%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런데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1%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제가 이 중요한 라인이라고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렸었던 이 85,000원 라인, 최근에 보시면은 여기 저항작용을 강하게 해줬고 또 지지작용을 강하게 해주는 이 중요한 라인을 종가상에 지켜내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차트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뒤에 다시 말씀을 좀 드릴 거지만, 일단 지금 매우 이 중요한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 정도 지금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관련해서 최근에 가장 큰 이슈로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 인도네시아의 서울시의 14배에 달하는 이 대형 광구 운영권을 확보했다라는 이 내용이 좀 있는데, 향후 이 30년 동안 이 광구에서 이 개발을 하고 또 생산을 하는 거를 단순히 사기업이 아니라 인도네시아 이 정부 쪽에서 직접적으로 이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확실한 파이프라인을 이번 기회에 하나 좀 만들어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지금 이 광구에 매장돼 있는 게 이 천연가스가 이 13억 배럴이 매장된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. 이 13억 배럴이라고 하면은 다들 어느 정도 가늠이 좀 안 오실 것 같은데, 하나로 따져보면은 이게 수십조의 규모입니다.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시총 15조짜리 포스코인터내셔널 회사가 이 수십조짜리의 대형 광구 운영권을 확보했다라는 거니까, 이것저것 다 제쳐놓고 단순히 계산해봐도 지금 주가는 확실하게 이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제가 늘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이 관련해서 제가 조금 더 이 자세한 얘기 나눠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에 이 중요한 내용 안내 말씀 하나 좀 드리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3분만 주십시오. 제가 이 3분 동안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에 주식 포트폴리오 싹 바꿔버릴 수 있는 귀한 정보, 그 어떤 유튜버에게서도 들을 수 없던 내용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속는 셈 치고 딱 3분만 투자를 해보십시오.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, 여러분들. 일단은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 최근 이 3개월 동안 나는 이 큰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. 이 무슨 말이냐면은 최근에는 이 가는 놈들만 가고 못 가는 놈들은 계속 못 갔습니다. 특히 이 2차 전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상당히 쉽게 주식을 했을 거고, 2차 전지가 없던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시장이었을 겁니다. 제가 이 2차 전지를 사실 작년부터 해서 올해 초까지 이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리고 2차 전지 위주로 이 종목 추천을 해드렸었는데, 지금 그때 추천한 종목들 전부 다 최소 몇백 퍼센트 수익입니다. 투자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미리 오르기 전에, 지금 이미 오른 거에 대해서 이 추격 매수하면서 뭐 이 종목 조금 저 종목 조금 단타 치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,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해야지, 엉덩이 무겁게 원칙 지켜가면서 가야지 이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면서 이 종목의 수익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그 코로나 처음 유행하기 시작했을 때 다들 기억하실 텐데, 그 당시에 이 미친 듯이 눈에 불을 켜고 제약 종목들, 바이오 종목들, 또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다들 미친 듯이 매수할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한 번 오르고 사실 거기서 추가적으로 더 가고 안 가고는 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저희가 이 종목 처음에 올라가기 전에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못했다? 그러면은 이미 그 투자는 끝이 나버린 겁니다. 이미 올라간 거는 미련 없이 보내주고 이번 다음에 올라갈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되냐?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 다음 먹거리를 위해서 찾아 나서면 되는 겁니다. 즉 지금 현재 이 2차 전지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간다라고 한들 우리가 이 추격 매수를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이 2차 전지 다음에 올라갈 종목들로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근데 지금 다음에 올 먹거리가 뭔지 어떤 섹터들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들어오시라고요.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 섹터들 모아 가셔야 된다. 지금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어떻다. 추천 종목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아침마다 매일 이렇게 브리핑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다 받아가세요. 제가 이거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이 영상 아래 전화번호로 카톡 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면 되고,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주식을 시작했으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죠. 이 돈을 잃기 위해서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. 아무리 여러분들 내가 이 단타의 고수다라고 해도 이 9번 성공해도 한 번 실패하면은 크게 잃는 확률 싸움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단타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진짜 돈을 벌고 싶다면은 이 바닥권에서 좋은 종목들 잡아서 100%, 200%, 300% 그런 폭등을 잡아내야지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고 또 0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올해 2023년 하반기에 이 급등을 보여줄 대시세 종목을 제가 뽑아놨고 지금 제가 그거를 여기서 이 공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 대시세 종목이 대체 뭐냐? 여러분들 이겁니다. 대시세 종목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오고요. 세력들이 최소 3년 이상 매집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며 최소 한 달에서 이 3개월까지도 상승을 하고요. 최소 300% 이상, 진짜로 못해도 최소 100%에서 200%는 상승하는 게 바로 뭐다? 이 대시세 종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대시세 종목 올해 초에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? 제가 1월에 어떤 종목 드렸어요? 이 금양 드렸잖아요. 금양. 지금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1년 만에 2000% 넘게 폭등한 게 바로 이 금양입니다. 금양. 이 카톡 보시면은 제가 올해 초 정확하게 1월 20일에 이렇게 대시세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렸던 금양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 고작 2만원 할 때 잡아가지고 목표가 최소 10만원 이상 딱 집어드렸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1월에 왜 추천드렸냐? 이 금양이 폭등하기 전에 주가 움직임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죠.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여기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매집봉들이 나와줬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차트적인 거 말고도 이 기업의 재무제표 그리고 실적들 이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서 이런 성장성까지도 다 보고 제가 종합적으로 종목을 뽑습니다. 뭐 막무가내로 그냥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는 종목만 뽑는 게 아니다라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이미 이 금양 550% 이상 이 수익을 달성을 했고, 여기 보게 되시면은 지금 이 종목이 뭐냐면은 여러분 이 전고체 다들 알고 계시죠? 지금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관련주, 특히 이 전고체 소재 기업 중에 하나인데, 에이 지금 뭐 배터리 끝물인데 뭐 이런 걸 추천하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그룹 급등 나오고 나서 다음에 뭐가 올랐습니까? 바로 이 포스코 그룹입니다. 이 에코프로 그룹의 상승세를 이 포스코 그룹이 이어서 받았고, 올해 하반기에는 이 상승세를 전고체 관련주가 이어받게 될 겁니다. 지금 차트 보십시오. 아직 이 전고체 관련주들 주가 하나도 안 올랐고 아직까지 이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2차전지가 한호흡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시장 수급이 한번 순환되고 나면은 올해 하반기에 이 전고체 관련주로 수급이 집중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종목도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들 중에 이 300% 이상의 상승, 충분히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2016년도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바닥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여러분들 이 세력이 지금 무려 5년 이상을 물량 매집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은 이 시장 수급 들어오기 시작하고 전고점 라인 돌파하는 순간 이 종목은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주처럼 이 급등이 나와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 전고체 배터리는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. 이 꿈의 배터리, 미래의 배터리, 이 배터리 중에서도 미래 먹거리라고 하고 있는 게 이 전고체 배터리예요. 왜? 그만큼 안전성, 주행거리 이런 쪽에서 이 탁월한 기술력이라는 겁니다. 즉 향후 이 10년 안에는 우리 모두 이 전고체 배터리를 바꿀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즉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그리고 지금 이 차트 자체에서도 이 고점을 찍고 쭉 빠졌다가 바닥권에서 꾸준히 이 지지를 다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충분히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이 물량 차근차근 모아 나가시면은 제2의 금양, 제2의 에코프로 같은 이 300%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나도 이 대시세 종목 하나 딱 받아가지고 이 종목으로 이 엄청난 수익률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? 여기로 저한테 뭐라고 보내요? 문자 대시세라고 세 글자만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. 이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올 하반기 이 큰 수익 한번 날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으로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차트 같이 한번 좀 살펴볼 건데, 이 주봉으로 보시면은 무슨 한 차트와 비슷하다고 좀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제가 방금 앞서 말씀드렸던 이 대시세 종목이랑 매우 흐름이 비슷한 걸 좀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, 사실 보시면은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대시세 폭등이 나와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솔직한 말씀으로 드리면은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내가 단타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라고 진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자리는 아닙니다. 지금은 이 신규 진입을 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미 이 보유자의 영역으로 넘어왔습니다. 이쪽 부근 뭐 3만원 밑에서라던가 아니면은 최소한 이 5만원 밑에서 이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이 이제 들고 가는 거지, 지금 들어와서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이제 신규 매수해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말리고 싶습니다. 그렇다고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뭐 지금 이거 고점이다, 더 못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기업 가치라던가 미래 성장성만 놓고 보면 지금 주가 자체는 저평가입니다. 아직 더 올라야 마땅한 주식이나 지금 신규 진입으로 들어오기에는 사실 리스크가 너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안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이 대응을 하느냐인데, 일단 현 시점에서 가장 이 베스트 시나리오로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라인, 이 85,000원 라인에 어느 정도 이 안정적으로 안착을 한 이후에 이 전고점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 돌파 시도하는 흐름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일단 현 시점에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지금 가장 중요한 라인, 이 85,000원 라인에 안정적으로 이 안착을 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 전고점 돌파를 시도해 주는 겁니다. 사실 뭐 바로 이 슈팅이 나와서 전고점 돌파하고 더 올라가는 게 좋은 흐름 아닌가요? 라고 이 주주분들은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포스코인터내셔널 자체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이 4월 중순부터 워낙 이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이어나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조정 구간을 좀 거치면서 이 85,000원 라인 지지를 좀 더 단단하게 다지고 나서 이 차익 실현 물량들을 좀 소화해내고 전고점 돌파를 올라가는 게 낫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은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기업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뭐 재무라던가 성장성이라던가 워낙 이 메리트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아직까지 이 홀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뭐 차트 보기도 어렵고 그냥 뭐 얼마 매수 얼마 매도 깔끔하게 이 핵심만 딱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매매 전략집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저 안에 내용을 보시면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분석을 해놓은 펀더멘탈 자료나 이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담아놨는데, 여러분들은 1, 2번은 참고하시는 정도로 읽어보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요 3번 내부 프로젝트 및 일정부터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캘린더를 보시면은 이 분홍색이나 파란색 등 뭐 여러가지 일정이 나와 있는데, 이 분홍색은 기업 내부에서 진행하는 이 프로젝트의 일정이고, 이 파란색은 MOU라던가 또는 이 LOI 같은 이 B2B 일정들인데, 이런 내용들을 언론에서 발표가 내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두시면은 종목 대응하실 때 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, 마지막으로는 이 기업 스케줄에 따라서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되고 또 매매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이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 매매 전략집은 제가 뭐 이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이 감사의 의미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이 연락처로 전략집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이 모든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여러분들, 저 정프로가 구독자 100만 명, 1000만 명 성장해서 이 선한 영향력 끼치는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